지금 흔들리는데 손이 안 닿는데요?
도전!
안,
아까처럼, 아까처럼 깡충 해가지고.
깡추! 안 돼.
우와! 거의 다 왔는데, 수호가.
안 닿는데.
안 닿아?
나 안 닿았어.
아, 수호 아까 다 와서 칼리바한테 자랑했잖아.
그리고 나 이제 안 닿. 깡충해도.
조금만 앞으로 더 가면 다 할까?
안 닿는다.
<sighs> 쉽지 않네. 아까는 됐는데, 분명히. 그치? 음, 수호가 딱 건드려갖고 흔들흔들 하고 있는데, 트리가 지금도.
응.
이제 점점 멈춘다, 수호야. 멈추면 다시 할 수 있을까? 수호가 키 큰 형아니까.
칼리바야.
음?
하자 머리도 다른 칼리바야 나 내려갈게.
내려갈 거야? 또 한 번 안 흔들어?
어.
그래?
나 안 나서.
안 나와서 수호가 국수 먹고서 졸려가지고 조금 잤는데 이제 잠에서 다 깼어? 그럼 불 켤까 이제?
응.
불 켜도 되겠지?
아니, 왜 괴물 칼리바야. 하자 머리도 다른 괴물 칼리바 보고 싶은데.
어, 오즈의 마법사 읽어줄게. 불 켜고.
피퍼. 밤에 읽어줘.
뭐라고?
피퍼.
뭐가 피파?
나 자는데 읽어줘.
잘 거야? 너무 어두우니까 불 켜자, 수호야.